위야 위야 위야.
축하한다. 어때? 무슨이?
에이, 경치를 찍는 게 훨씬 나아. 물놀이 하다 말고 어디 가자고?
아, 물놀이 하다 말고 잠깐 바람 쐬러 나왔습니다.
그래요?
시원하다. 똥 같은 소리야.
잘 놀다 와. 잘 자고 있는 무신이. 오? 어.
뭐?
오, 제법 잘 던졌어.
아야.
어, 안 놀아, 안 놀아, 안 놀아. 이? 어, 또 맞다. 자꾸 본다.
응.
있어.
안 갖고 왔는데?
아, 저는 반수를 입어야 돼요. 이거 CG 넣어줘봐. 이렇게 쨍그랑 깨지는 걸로. 아, 어, 깨졌네? 미안, 아빠.
아빠가 그 CG를 어떻게 했느냐 하지.
아, 너가
그 정도 레벨이 안 돼. 그렇지.
이렇게 먼저 해, 이렇게. 우와, 하나님 잘한다, 그지?
어. 후, 후, 쉬어. 후, 자. 으시. 나이스. 그렇지. 뭐예요? 나이스. 잘 던졌어.
그치?
이렇게 왜 이렇게 얇어? 목살이?
이거 신기해.
나가서 노는 거 아니었어, 무진아? 다시 왔어요. 또 안아줘야 돼, 엄마가?
MS님이 신났습니다.
오, 하나는 방울이 커. 오, 오!
봤어?
대건이.
오.
아니야, 아니야. 이 정도는 아니야.
봤지?
오! 오! 12년 동안 비누방울만 불어오신 비누방울의 대가 김하나님을 모셨습니다. 비누방울 어떻게 부시는 겁니까?
비누방울과 마음을 교환한다는 느낌으로 봅니다.
큰 비누방울 만들기 장인이야. 여보, 비누방울 큰 거 만들기 장인이야.
또 나왔다! 아빠 이거 봐! 이거 봐! 바닥에 깔렸다 이거 봐!
이거 계속 내가 아빠 살려가고 있잖아.
아니!
하늘로 날아간다.
또 나왔다! 와 완전 대건이!
우와.